여러분 아침이고요. 아침 오늘도 샐러드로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엄마 집 도착했습니다. 여러분 엄마 집 왔는데 배고파가지고 냉장고를 뒤적거리다가 게토레이 한 컵 먹으려고요. 600ml에 140칼로리여서 반 컵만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요 반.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 저녁이고요. 엄마표 냉면이랑 목살이랑 삼겹살, 소세지 요렇게 먹을 겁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어제 엄마가 이거를 줬거든요. 새싹보리 분말, 보리 어린잎 분말 이거를 줬는데 이거를 물에 한 스푼 타 먹으면은, 티스푼으로 한 스푼 타 먹으면은 화장실을 그렇게 잘 간대요. 근데 제가 화장실을 못 가진 않는데 숙변을 제거하고자 오늘부터 한번 먹어보려고요. 엄마가 줬습니다. 한번 타볼게요.
이렇게 크게 한 스푼. 이거를 하루 종일 먹어줄게요. 여러분 아침이고요. 아침에 샐러드로 이렇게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저녁으로 족발과 보쌈 세트를 시켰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 아침이고요. 아침 샐러드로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여러분 지금은 2시고요. 간식으로 요거트 135g에 그래놀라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 저녁이고요. 어제 남은 보쌈 족발이랑 김치 사발면 그리고 상추랑 깻잎 그리고 남은 소원마리탕 조금 이렇게 잡다구리하게 먹을 겁니다. 음료는 제로콜라. 잘 먹겠습니다.